반갑습니다. 이월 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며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치유와 또 예수님의 사역은 언제나 사람을 향한 깊은 사랑과 그리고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출발을 합니다. 오늘 등장하는 인물 중에 앞을 볼 수 없는 맹인들 두 사람이 등장하고 또 귀신이 들려서 말을 할 수 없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 모두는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는 상황 속에 몰린 사람들입니다. 마땅히 사람들이 누려야 될 것들을 누릴 수 없는 그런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핵심은 인간이 본래 하나님께 받아서 누려야 될 은혜와 축복을 본래의 모습 그대로 누릴 수 있도록 회복시키신다는데 그 방향이 있다는 것을 또 한번 깨닫게 됩니다. 어찌 보면 인생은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 할지라도 영적인 맹인으로 지낸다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또 소망 그리고 사랑을 이야기는 듣는 달자도 그것을 우리 눈에서 제대로 바라볼 수 없는 죄성으로 언제나 힘들어하는 것이 인간인 것이죠. 그래서 어, 세상의 모든 것을 눈을 뜨고 보고 다닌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영적인 소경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두 맹인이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눈이 다시금 열려서 볼 것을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복음 속에서 또 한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경험하면서 온전히 용서를 받게 될 때, 그때 비로소 바라볼 수 없는 것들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띄어진다는 것을 가르쳐 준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말씀이죠. 어, 말을 할 수 없는 경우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속에 담고 있는 어려움들, 힘듦들, 그 모든 것을 함께 이야기하고 공동체 일원으로서 받아들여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귀신이 들려서 말을 못하게 한다. 이 핵심적인 의미는 이 사람을 공동체에서 어, 열외로 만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함께 연결이 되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을 철저하게 고독하고 외롭고 그리고 더 이상 자신의 이야기를 밖으로 관철할 수 없게 만드는 내적인 공허와 고통으로 몰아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께서 오셔서 귀신을 다 쫓아내 주시고 말을 하게 하셨다는 말씀은 이 사람이 비로소 사회 일원으로서 함께 교류하고 의사소통을 하며 그리고 그 모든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뜻하는 말씀인 것이죠. 어, 오늘 현대는 특별히 모두가 다 허무와 고독 속에 지낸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속에 있다 할지라도 외로울 수밖에 없는 것이고 정작 자신의 속 깊은 얘기를 할 수 없는 것이 인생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공동체가 회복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일들 이루시는 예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심으로 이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접근을 더욱더 깊이 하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의 사역을 가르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금 세워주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낫게 하신 것이죠. 특별히 무리를 보고 불쌍히 여기셨는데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목자 없는 양 같아서 이것을 통해 더더욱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아, 결국 복음을 듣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다름이 아니죠. 진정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며 우리 또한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권면하고 어, 작은 길을 인도할 수 있는 주님의 손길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가리켜서 일꾼이라고 표현하죠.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부족하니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인간이 존재하는 이상 인간은 실존적 고통 가운데서 이 땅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이요, 그리고 사랑입니다. 그 긍휼과 사랑을 누리고 경험해가며 그것을 나누어가며 그리고 이를 권면해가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소중한 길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또 한 번 하루의 시간을 받습니다. 생명을 연장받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함께 전해가며 그리고 진정 긍휼히 여겨감을 통해서 한 영혼 영혼을 향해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소중한 일꾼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또 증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버려진 영혼들, 볼 수 없는 영혼들, 말할 수 없는 영혼들, 들을 수 없는 영혼들이 얼마나 이 땅에 많이 있는지요. 아니, 저희 또한 그런 자들이었다가 그리스도를 발견해서 다시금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은혜를 말하게 하시고 십자가를 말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때에 일꾼의 역할을 감당하게 도우시고 또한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제자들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환우들 지켜주시고 은혜로 채워주시고 회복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맡기며 나아갑니다. 소명을 확인하는 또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